실버.
인절미?
귀엽네.
에이미.
상대 더스틴 빼고 다 실버. 더스틴만 골드.
더스틴 비버?
덜덜.
네.
쏘리.
우리 팀 프로미스 파이브는
응애
아,
브론즈임.
쏘리.
제거해줘.
노 엘리트,
브론즈 있는 중. 와, 세상에 씨발 레전드다.
아, <laughs>
노 엘리트? 나이스 스킨. 쇼미더머니. 오, 아, 근데 불안해.
돈 근데 제가 핑이 낮아.
Protect the bombs.
불안해.
불안은 중요한 게 아니야. 정해야지. 난 캐슬 정해 있는 불안 있는데 정해 껴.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쇼윈도에 걸린 셔츠를 보면
영민이랑 나랑만 구사해?
그런 것 같아.
나 하고 있는데? 그리고 난 캐슬 그거 다 깔아야 돼? 아 억울해.
아, 그럼 인정.
아 억울해.
Ten seconds to insertion.
인종차별주의자들. 케이케이케이. 크크크.
Five seconds and counting.
그립습니다.
치킨이었노.
Op four has located a bomb.
그리운 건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겠지.
아이, 들라. 이, 이게 아닌가?
이건
이게 뭐 하는 거지? 애쉬 같은 거 뭐 하나 있다.
이번엔 좀 정상적인 매칭으로 만났으면 좋겠네, 이 새끼들.
일 층 로비 캠 깨졌다. 어? 애쉬, 어 애쉬 일 층 로비에서 이 층 올라갔고. 아이 씨발 브라바.
어, 핵이야? 왜 가는 족족. 응, 칼리. 안 돼.
내가 캠 보는 중.
아, 칼리 저 멀리 있네.
어.
칼리 능력 못
어 라인 보소? 칼리 저 멀리. 아.
아하.
<laughs> 브라바 브라바. 깼어?
야, 이, 야, 이 층에, 이 층 이미 올라와 있나 보네? 아, 프로미스가 보고 있네.
프로미스 나인.
프로미스, 오, 오야? 야나다.
난 모른다 이거.
들어왔다, 들어왔다.
브라바임.
아, 필!
여기 있어요.
아, 죽었다.
여기 계단 내려갔고. 브라바 계단 내려갔어.
아, 내려갔네.
댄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브라바 올라온다 다시. 계단. 나이스.
어, 앞에 한 명 있는데. 조심.
어, 그쪽, 그쪽 문제.
센스 여기서 이핑.
예.
Nice, defuser drop.
아, nice.
아까비.
아, 이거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는 여긴
까비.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왜 열어놓은 거지?
칼리가 뚫은 것 같은데 총으로.
저 칼리가 뚫은 거야.
와,
칼리 공사야, 저거.
칼리가 열어놓은 거구나. 아니 근데 닭이 지가 그걸 막고 있으면은 잘 막아놔야지. 아쿠아를.
잠깐만.
아, 딴 거 할까? 캐슬 말고?
자, mute 돼?
못해.
쟤 예거 정해 있어?
아니?
오케이.
형 뮤트 정해도 있어?
응.
왜? 게임에 돈 좀 그만 써.
<laughs>
왜 이 영민이가 아프냐?
Secure the bomb.
가서 부숴라. 예.
어, 예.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아, 진짜 억까다. 씨발, 이게 안 부서져?
Ten seconds. Five seconds and counting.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아, 하나 더.
러시오냐?
와,
아, 아파. 와, 진짜 뒤집어냈다.
퓨즈 조심하고.
와, 글라즈. Nice. 한 명 다운. 태우는 발밑 조심. Nice. Defuser 들어가. 사이트 안에. 디퓨저 내가 ping 찍어놓을게. 아,
Spotted.
오, 그러죠, 씨.
와, 어떻게 잡은?
<laughs> 글라즈 총 개못 쏘네.
어. 그건 확실해. 공격!
아, 까비.
어디?
복도.
여기?
응. 제가 복도 복도.
응, 핀 뽑는 소리.
어, 야나야.
응, 막았어. 갖다 뿌린다.
여기 smoke 들어왔다. 진짜 조심.
아직 안 들어.
응. 그러면 얘기해 줄게요.
아, 앞에서 깔짝거려. 이 옆에.
오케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캔 뽑은지? 아, 또 얘거지롱. 수류탄 다 먹었고.
와, 진짜 주작이다, 씨발. 이게 안 죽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아.
오, 지켜냈다.
내 점수가 유지되는 이유.
어심한하네.
에이디에스. 나.
영이.
어심하네, 어심한.
텐트?
응, 그래야지. 요즘 람, 람 때문에 안, 딴 거 하면 안 돼.
아, 뭐하지?
답이 없어.
근데 람도 막상 그렇게 엄청 견제가 되진 않던데.
밴딧?
그럼 위에서 더 돌아다녀야 돼.
어, 그니까.
밴딧 어떤데? 별로임?
밴딧?
람펜이 괜찮아.
별로임.
어, 여기 카이드 있네.
그 차이 카이드가 나.
카이드가 좋아 여기.
사실.
밴딧은 총이 좋은데.
음, 좋긴 한데.
어허, 썬더버드 너무 안 이뻐.
개 이쁜데 저거 스킨?
빨개서 싫어. 빨갱이 같아.
엥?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우리 빨갱이 아님?
어, 난 아님.
팩트로 얍얍 보내주기. 최종 실력 제일지. 어, 개 이쁜데? 스킨?
Thank you.
재현, 재현, 재현.
너무 추워 보인다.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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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일로 뒤에, 뒤에, 뒤에. 여기 밑에다가 깔아. 밑에다.
오. 어? 다 안다는데? 잠시만.
에, 봐, 봐봐, 봐봐. 그 네가 보아서 봐서 알아서 설치하면 돼.
Ten seconds remaining.
그거 닫거든?
아, 이게 돼?
다, 다.
Five seconds left.
어, 미친놈이노.
그게 된단다.
Op four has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다 먹어야지. 나 빼고 다 먹었었네.
휴지 조심.
뚫려있다, 뚫려있다. 창.
큰 창?
퓨즈를 조심해. 깜짝아. 아, 깜짝아. 프랭크 나오고 깜짝 놀랐.
시작권이 없으니까 내가 이러지. 어서.
워든이 있던데 샷건.
럭 힐.
럭
아, 힐 저, 저 멀리 있구나, 지금.
여기 들어온다.
내가 볼게.
어, 깜짝아.
잠깐만. 저기 벽공사 어디, 어디, 뜯, 어디 뜯기는 거지?
여기 삼각 뜯겼어. 한 번. 위에
어, 있다.
상황이 왜 이래.
뜯겨서 뭐, 넘어오진 못해.
여기, 여기, 여기. 지나갔어요.
클모 설치했고.
그냥 앞에 조심하시고.
퓨즈, 아쿠아 커넥트. 나이스. 잡혔어.
걔 혼자 삼 킬 했네.
팔 킬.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 설마.
여기 또 있다. 아이고.
아이고!
에, 내절하지 말자.
그래.
Friendlies victorious.
어, 나 맞췄네?
Hostiles eliminated.
<laughs> 오.
야,
뭐?
아, 근데 샷발 왜 이러지, 오늘? aim이 잘 안 떨어지네.
아니, kill 했으면 됐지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쓰십니까?
운, 이런.
<laughs> 아, 운이야? 존나
응.
다운이네.
운을 영어로 모르는 거였어?
라즈 해야징.
오늘은 영어로 없는 말이야.
다운 아님 다운?
<laughs> 여기서 없는 친구가 갑자기
되게 물음표 박는 게 개웃기네.
다운이 형 뭐하나 요즘에? 다운이 형 레식 우리보다 더 열심히 하지 않나?
We need to locate a bomb.
응?
그럼 뭐해? 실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랑 하는데.
열심히 뭐 열심히의 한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열심히 패작해.
종류지.
열심히는 안 하고 많이 해.
캐슬 있고
양보다 질보다 양.
응.
아, 뭐 그것도
어떤 거? 레식?
아자미.
열심히이긴 함.
다운이 형.
어떤 게임?
레식.
아, 이건 그냥 칼리 해야겠다.
그럼 히오 쓰겠어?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히오스는 없어.
아, 대처하는 게 맞을까?
아니.
안
Insertion in
바꿔 바꿔 빨리.
해도 돼.
five seconds.
딜, 딜.
아이고.
응.
어 뭐야 바꿨네?
어, 아이큐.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지하에서 좀 지, 일 층에서 지뢰를 좀 해볼게. 일 층 먹을게.
일단 내 예감으로는 저거 하려다가 죽는다. 그냥 주무기 들고 가라.
네크가 있네.
이제 오인 사격이 활성화됩니다.
아니 아 연막 슝.
오인 사격 한 적이 없네.
이 번 눌러야 되는데 삼 번이 눌렸어. 형 뭐해?
캐슬 있어. 내가 해방 좀 나올게. 어?
나 죽었어 이미.
모임.
존나 잘하네 캐슬.
캐슬 개 잘하는데? 그냥 샷발에서 밀려.
아 뭐해 네크 병신아. 샷건 들고 오프한테. 특능이라도 키던가.
어?
아, 맞았나?
저기를 근데 못 밀면.
맞았네?
나 여기 있어요.
밑에다. 아쿠아 쪽이다. 닭이네 라스트.
아 어떻게 이겨 저걸.
아, 까비.
아 아깝다.
라스트 닭이다. 힐 소리 힐 소리 들었어.
캐슬 조심해. 저 새끼도 캐슬 정의 아니었나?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헬멧 썼었어.
어? 맞았네?
캐슬 어 맞았는데? 존내 약하네.
어우, 어우, 어우.
Drop the defuser.
왜?
거기 사이로
와,
Down to one friendly.
빼꼼. 어 거기 사이로 빼꼼했어 방금.
The defuser is now secure.
아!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와, 대글.
피 없다는 거 인지했나 보다 대충. 와 무자비하다.
와, 대글은 진짜. 소음기 대글은 씨. 오, 처음인 듯. 생각보다 미친놈들이잖아.
주방 할라나?
에이, 진짜 미친놈이네 그럼.
밑에 까나, 까야겠다.
나 애들 뭐 하는지 좀 보고. 드론 깊숙이 갑시다.
We need to locate a bomb.
아, 뭐야 이, 이 버그는.
주방 아님. 텐트 같은데?
아, 나 방향키가 안 먹음.
음, 텐트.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드론 버그 있어.
아, 드론, 드론만이겠지?
어, 드론만.
아, 이런, 들켰군.
이거 오퍼도 안 움직이면 진짜 이거 변수인데.
와, 이게 부서져.
캐슬이었나?
아, 씨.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각이었었다.
음, 그러네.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일 층 하네, 다.
아, 씨발, 핑 차이 족같네.
마에도 있고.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절대 exiting을 찍지 마.
닭 일 층.
defuse it.
손킬인가? 손킬은 아닌 것 같고.
어, 뭐야, 나 드론이 어디 갔지?
그거 회수 못해. 버리는 드론이.
아, 진짜로?
어, 못 써, 못 써.
아니, 보이지도 않네.
음, 그냥 버그야, 진짜.
지금 미친놈이네, 이거.
아.
캐슬 여기 있다. 어? 콜하려고 그랬는데.
아야, 아파, 아파, 아파.
아, 캐슬 개잘해, 근데.
콜 좀 할 수, 해줄 수 있겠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콜 완료.
그래서 여기 안에 있다.
마이컷?
일 층이 캐슬이 아니었었구나.
그래서 여기.
아예 살아있나?
마이 죽었어, 죽었어. 사이트 클인데?
아! 일 층. 타창카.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tan크 컷. 콜, last.
One op four remaining.
Last B, B, B.
응, B.
삼, 삼벽, 삼벽.
Nice.
아, 안 죽었다.
Op four neutralized.
Nice.
Mission successful.
아. Nice 그래핑.
어, 나이스.
어, 언제 저기로 숨었대?
지렸.
와, 근데 헤드 맞춰서 이겼다, 이거. 밑에 썬더버드 깔려 있었어가지고.
나 이기고 끝내자.
응? 이 판 하고 끝내기?
이기고 이기고 이번 이거 끝내자고. 이기고 끝내자.
이번 게임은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이기 이기 이기.
에?
<laughs>
다 다는 어딨노?
<laughs>
이기야.
짧고 굵게.
이기야.
와, 진짜 처, 처음에 닭한테 잘렸으면 진짜 사고였는데.
이기 하는 중. 응. 어, 근데 개잘 써.
다행히 이겼다.
일단은 예, 저기 어차피 아까도 찌지 방금도 찌직이 없었으니까.
We need to locate a bomb.
어, 이제 살아있다. 예. 세임이네. 어, 아니네?
Drone has located a bomb.
어.
대박이면 더 개꿀이지.
람을 꺼내.
네.
람을 꺼내.
<laughs> 네.
아, 내가 내가 서마이트 할게. 람 꺼내. 누구가?
Castle on the Hill.
네. 나 람한다? 도깨비 할까 그냥?
뭐
도깨비 좋아. 도깨비 필요해.
하고 싶은 거 해.
내가 유동적으로 할게. 퓨즈 안, 근데, 근데 퓨즈 안 해도 되나?
응, 퓨즈 안 해도 돼. 네,
내가 안 하면 뭐 할 게 없음. 오사.
Ten seconds.
오사 없다.
대신 나랑 위에 위에 가야 돼. 위에. 이 층 먹어야 돼.
아, 그래? 그럼, 그럼 그냥 퓨즈.
Insertion in five seconds.
이 층 먹어야 돼. 이 층 먹어야 돼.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일단 전문 수송실은 없고.
이 층 먹으면 이기는 거임 진짜로. 람 있지, 서마 있지. 이 층 먹으면 이기는 거야.
일단 옥상으로 올라가자.
응.
오케이.
새끼들 사벽을 이제 강화하는 것 같은데? 너 뭐하냐?
그래, 발 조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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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슈 이거 이거.
아,
내가 드론 할게.
그거 시원하구만.
아주 시원해.
난 droning 다, 오케이, 세 명이 위에서 droning하고, 난 밑으로 내려가.
브이아이피 클?
와, 엿다 까는 새끼는 처음 보네, 캐슬을. 들어왔어?
티비 클? 티비 아쿠아?
아쿠아 가봐.
오케이.
호락해?
아,
완료.
이 층 클인 것 같은데?
어, 이 층 클인데? 아직 아니
아쿠아라며.
아, 아쿠아 드론 해보라고.
아쿠아 가보라고. 없어. 오케이 가자.
내가 깰래. 한 명 온다! 핀 찍었다잉? 컷.
가줘. 핸드폰 해킹 할게.
아.
함부로 내려가지 마. 아직 퓨즈 까는 중이야.
해킹 완료. 콜 말하면 해줄게.
Blue. Blue에 하나 있다.
아싸리 그냥 들어오는 걸 막으려나 본데 주방 창문으로 해서 들어갈까? 어때?
도망쳐 괜찮은데 A가 아예 그냥 아무도 없구만.
어.
그러니까.
나 blue bar 잠그고 있다. Blue bar에 있는 인원.
콜?
Call? 그래?
완료 완료 완료. 걸었어.
헐.
소리 내 소리야 총소리 총소리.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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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Bomb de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마이 컷.
청소리 됐어.
음, 나 올라가 있을게.
응.
Four last stop standing.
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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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원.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어, 사벽, 사벽, 사벽 좀.
나이스.
아, kill 뺏겼어.
Four eliminated.
어디인지를 모르겠어. 얘네 사벽 강화를 못했네. <laughs> 양쪽에서 그냥.
그러네.
근데 이거 잘못했으면 서로 죽였음.
응, 리얼.
이제 변수야 그러면.
응? 서로 죽였으면 게임 터짐.
인정.
이겼다.